대통령 잘 아시겠습니다만 햇빛과 바람은 지역의 공공자산입니다. 그 공공자산을 해당 지역의 주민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그 수익을 나누는 것은 이 사회연대 경제 취지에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또 신규 사업으로 아주 적절한 것 같습니다. 그 햇볕소득 마을은 이제 다음 토론의 주제여서 여기에 아마 대표적인 상품이 될 것 같은데요. 바람소득 마을도 풍력 기반의 바람소득 마을도 지금 꽤 어, 활성화돼 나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태백산의 가덕산 풍력 같은 경우가 이천십구 년에 시작했는데요. 여기는 마을기업 어, 방식으로 했는데 이백오십오 명이 참여해서 현재도 매월 오만 원 이상의 일종의 에너지 소득을 받고 있고요.
어.
엊그제 전남 해상풍력, 이건 에스케이가 주도하는 건데 여기는 주민들이 약 한 삼백사십억 정도를 은행에서 대출받아가지고 채권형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하는데 월 한 이십만 원 정도의 바람소득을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다른 해외에서도 지자체나 지방정부나 주민들이 직접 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요 바람소득 마을도 주요하게 사회연대 경제 모델로 삼으면 좋겠고요. 최근에 이제 영덕에서 산불이 났는데 그 영덕 산불 난 지역의 그 군수님이 우리 산불 난 지역에 나무 심지 말고 풍력하게 해달라. 그리고 그것을 지금은 주민 참여형인데요. 왜냐하면 풍력이 비싸니까 아예 이거를 주민이 주도하고 사업자가 건설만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더 많은 이익을 주민들이 쉐어할 수 있도록 그런 모델로 해달라는 요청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모델을 확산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아래쪽에
이익이 남는, 이익이 남는 건 확실하니까 군이 책임지고 하면 되겠네요.
네, 그럴 수 있습니다. 그 소, 돼지를 키우는 축산 농장도 굉장히 많은데 그 축산 분뇨 때문에 아주 민원이 많습니다. 근데 이거를 일종의 바이오 가스, 바이오매스 이것을 만드는 것을 그 축산 농가의 저 책임자들이 함께 만들게 되면 이게 이 민원이 아니라 일종의 새로운 일종의 마을 협동조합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는데 거기에 태양광을 조금만 붙이면 일종의 이 축산 농가가 많은 지역이 이 바이오가스 매스를 합해서 일종의 에너지 자립 마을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 페이지에 그림으로 참고해 놨는데요. 이런 모델들을 확산해 나가면 사회연대 경제에 아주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네.
이상입니다.
그 햇볕 마을 관련해서는 저 신안이 어쨌든 신안 군내에서 이 사업을 하려면 주민들한 주민 몫으로 삼십 퍼센트쯤 되는 걸 거의 의무 할당을 하고 있죠.
조례로 의무해.
조례로 아예 정해놨죠.
저는 이게 아주 모범적인 형태라고 보여져요. 예, 이게 그러니까 지금 신안군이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?
그렇습니다.
전국의 군은 전부 인구 소멸 위험 지역인데 여기는 지금 이 햇볕 연금 때문에 인구가 지금 몇 년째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
그 이게 나라 운명을 가르는 이 큰 사업인데 지금, 지금까지는 사실은 정부나 이런 데서 크게 관심 안 가졌던 게 사실이잖아요. 어, 좀 괴롭혔잖아, 사실은.
네.
이거를 전국적으로 좀 확산하는 속도를 좀 빨리 하면 좋겠고요.
네.
그 저기 제가 그냥 하나 추천 하나 드리면 이거 다른 시, 다른 군단위나 아니면 마을에도 확산해야 되거든요. 지금은 사업자들이 자기 이 재생에너지 산업은 남는 게 확실하단 말이에요. 왜, 왜냐하면 구매를 보증을 해주니까.
네, 정, 한전
그냥 구매 보증제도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아는 사람이 알아가지고 이걸 일종의 알박기처럼 선점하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어요, 보니까. 왜 그렇게 하냐고요.
그러니까 사업자 모델보다는 주민들이 협동조합 차원으로 하는 게 훨씬
주민들이 하게 해야지. 그래서 이거를 어, 역량 있는 공직자들이 많겠지만 그 신안군의 무슨 이 담당 국장이 엄청 똑똑한 것 같아요. 내가 어디서 본, 지나가다 우연히 네. 봤는데. 그 아예 데려다가 한번 쓰든지 그것도 검토해 보십시오.
그러겠습니다.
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보니까 어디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 엄청 똑똑한 것 같아요. 네.
에, 에너지 협동조합 전도사로 일할 수 있도록 열심히.
네, 네, 네. 구양리도 그러지만 신안은 어쨌든 체계적인 대규모 사업에 주민들 몫을 확실하게 해가지고 주민 저항도 줄이고 주민들의 수익도 늘려주고 그다음에 이게 주민들이 참여할 때 자기 돈 있어야 하는 거 아니잖아요.
네. 네. 은행 대출
돈이 다 펀딩해서 다, 들어, 다 하고 자기 이름만 내가 빌려서 투자하면 되는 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
내 개인 돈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어, 그런 거 빼고도 지금 이렇게 남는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이자 다 빼고도. 그냥 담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그거는 좀 더 신속하게 확대하면 좋겠고, 여기 마을이 삼만 팔천 개라는데 계산이 나오네요.
리 단위가 삼만 팔천 개입니다.
<laughs> 삼만 팔천 개인데 네. 이가 만 삼만 팔천 리예요?
네.
그럼 리에 가면 보통 골짜기가 몇 개 있잖아요. 마을이 몇 개지? 이 마을 수가, 그 마을은 더 많겠네?
리 단위 안에 작은 마을로 치면 거의 뭐, 네, 십만 개, 십만 개 정도 될 수 있습니다.
한 세 개만 있다고 쳐도 십만 개네? 근데 겨우 이천삼십 년까지 오백 개 하겠다 그런단 말이에요?
이상 하겠다. 아니, 한 해에 오백 개, 한 해에 오백 개, 이천오백 개 이상,
<laughs> 아이, 쪼잔하게 왜 그러세요?
한 만 개, 만 개 이상.
아니, 남는 게 확실하잖아요. 아니, 재생에너지가 부족하고 수입 대체도 해야 되고 공기 이거는 무, 무한하고 햇빛 태양은 햇빛. 그다음에 동네 그 남는 공공용지, 노는 땅, 하다못해 도로, 공터, 하천, 논둑, 밭둑 등등 아니면 노는 묵은 땅, 밭 엄청 많잖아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이거 빨리빨리 개발해가지고 수입 대체도 하고 재생에너지도 늘리고 지금 에너지 부족 사태가 곧 벌어질 텐데 빨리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문제는 제일 문제는 개통 연결이 안 된다.
어쨌든
지금 송전이 안 된다 그 말이잖아요.
네, 개통도 충분히 보완해 가면서 하면 개통 때문에 안 되는 일이 없도록 이에스에스 연계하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개미들이 살게 해주세요.
네.
그래야 국민들이, 서민들이 살지.
네.
그 농, 농, 농축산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 속, 속도를 좀 내세요.
예, 예. 예.
그 무슨 저기 저 삼십 년까지 저기 삼천 개 그러지 말고 쪼잔하게.
오백. <laughs> 대통령님, 그 햇빛소득마을 저희가 삼십 년까지 오백 개 한 것은 최소한의 농지 저수지 활용한 모델이었고요. 지금 이제 기후부나 행안부랑 같이 하면서 그 양은 점점 대폭 확대해 나가겠습니다.
네, 네. 그러십시오. 산업부도 지금 저 특히 한전 관할 하잖아요. 산업부도 가세요.
기후부가, 기후부가 담당입니다.
아, 기후부가, 아, 그렇지. 글로 갔죠.
네.
그 이제 빨리 송전망 확보하세요. 그리고 꼭, 꼭 한전 돈으로 안 해도 되잖아요.
그렇게 하겠습니다.
송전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구매가 보장되는 거 아닙니까?
에스비씨 만들기로 했 네. 네.
그 왜 한전이 빚내가지고 할 생각이에요?
그동안
민간, 민간 자본들, 국민들한테 투자 기회를 주세요. 국민들은 투자할 데가 없어서 그렇지 않습니까? 지금 돈이 없는 시대가 아니고 연결이 안 될 뿐이잖아요. 국민들도 투자하러 지금 미국 시장까지 가는데,
현재는 법상 불가능한데요. 그 개정 입법이 발의돼 있고 내년 초에 저 입법안이 확정되면 국민 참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민간에 일정액의 수익을 보장을 해주고 민간에 있는 자금 모아서 대규모로 송전시설 건설하고 수익은 보장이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 왜 그 놔두고 한전에서 빚질 생각을 자꾸 하나 모르겠어요.
그게 자칫 민영화 논란으로 확산되는 바람에 그동안 못했는데요. 그 문제가 발상을 바꾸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서 곧 법을 바꿀 예정입니다.
그러니까 그래서 이 민영화라고 하는 게 결국 개인에게 특정 사업자한테 특혜를 주니까 문제죠. 국민 모두에게 기회를 주는 펀드 형태는 그 민영화하고 다르죠.
네.
그건 그야말로 완벽한 공공화죠. 국민들에게 기회를 주는 거니까.
네.
근데 예를 들면 특정 기업, 특정 개인한테 이권 사업으로 주는 게 문제지. 한전보다 국민 모두에게 기회를 주는 건 훨씬 더 공공, 공익적이죠.
네.
그러니까 이것도 국민한테 설명을 하시고.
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